사순절 묵상, 사순절을 살면서 열세 번째 날 묵상 제목은 그대로 하라입니다. 말씀 기도문으로 함께 기도합니다. 조건 없는 믿음을 기뻐하시는 주님, 오늘은 결혼잔치에서 일하던 하인들을 떠올려 봅니다. 결혼잔치에 없어서는 안 될 포도주가 떨어졌습니다. 이 사실을 알게 된 마리아는 하인들에게 예수님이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하라고 했습니다. 하인들은 그 의미가 무엇인지 몰라 어리둥절했지만 그대로 했습니다. 잠시 후 예수님은 정결 예식에 쓰이는 돌 항아리에 물을 가득 채우라고 하셨습니다. 하인들은 그대로 했습니다. 예수님께서 돌 항아리에 있는 물을 떠서 연회장에게 갖다 주라고 했을 때도 하인들은 그대로 했습니다. 포도주를 맛본 연회장은 놀랐습니다. 더 좋은 포도주였기 때문입니다. 포도주를 맛본 연회장과 손님들은 즐거웠습니다. 예수님이 하시는 일에 그대로 따른 하인들은 이 기적을 누구보다 가까이에서 경험할 수 있었습니다. 주님, 삶의 현장에 있다 보면 때때로 이해할 수 없는 주님의 말씀 앞에서 갈등하게 됩니다. 결혼잔치의 하인들처럼 현실과 맞지 않다는 생각에 거부하고 싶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주님의 말씀이기에 그대로 하는 우리가 되게 하옵소서. 그때 기적을 허락하셔서 주님을 만나고 구원에 이르는 우리 삶의 터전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더 깊은 묵상을 원하시는 분은 요한복음 이 장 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의 말씀을 읽고 묵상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의 십자가 사랑과 은혜를 기억하며 거룩한 삶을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샬롬.